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붉은 입술 들려드렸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날씨는 춥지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아유, 그래도 걱정이 됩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이가 어릴 때는 <laughs> 괜찮았었는데, 아휴, 나이가 이게 좀 들다 보니까 반팔 반바지 보니까 이게 으실으실 춥더라고요. <laughs> 이게 참 꽁꽁 싸매고 다녀야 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합니다. 지금 들려드릴 노래 나훈아 선생님이 작사를 해주셨고 정경천 선생님께서 작곡을 해주신 진아야라는 곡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노래를 아시는 분이 계시다니 너무 감명 깊습니다. 진아야 들려드릴 텐데 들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안 들어보신 분들은 지금 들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앞으로 많은 사랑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아야 들려드릴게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엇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널 사랑했나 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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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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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봐. 내가 널 사랑했나봐.
진아야.
노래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 진아야 많은 사랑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신나는 곡으로 <laughs> 엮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계신 형님들이 첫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 별로 흥미가 없어진 것 같아가지고 <laughs> 형님들이 아실만한 노래로 묶어가지고 신나는 곡으로 준비했습니다. 아시는 곡이 나오면 두 손을 놀지 말고 손뼉을 마주치면서 소리를 내주시고 엉덩이에 실루실을 흔들어 주시고 더 큰 소리로 함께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손머리를 맞추시면서 버리니 외로운.